안녕하세요, 맛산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번 산행지는 북한산에서 숨은벽 코스만큼이나 유명한 비봉능선입니다. 북한산 가장 남서쪽에 자리한 족두리봉에서부터 비봉, 사모바위, 승가봉을 거쳐서 문수봉까지 이르는 산행을 진행했는데요. 함께 산행하러 가실까요? 육 호선 독바위역에서 시작해서 들머리까지는 약 십 분 정도 도보로 이동하면 되는데요. 자세한 경로는 지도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오늘 갈 코스는 북한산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비봉능선을 탈 건데, 코스가 사실 여러 갈래가 있어요. 불광역에서 출발하는 것도 있고 뭐 녹번역에서 출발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오늘 독바위역에서 출발하는 이 길로 잡은 이유는 여기가 굉장히 오름길이 수월해요. 짧은데 쉬운 코스로 올라서 좀 능선을 좀 편하게 타고 싶어가지고 족두리봉 방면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코스는 가면서 계속 이제 이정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서 쓰고 갈게요. 모자는 쓰는데 옷은 일단 벗어 땀이 나가지고 등에.
들머리에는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 기온이 오 도예요, 오 도.
이 코스로 오르게 되면 등산을 시작한 지 십 분도 안 돼서 시야가 트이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 이 코스는 제가 북한산에서도 숨은벽 다음으로 가장 좋아하는 코스예요. 족두리봉 비봉 코스요. <laughs> 족두리봉까지는 팔백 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추워서 입이 얼었어요. <laughs> 저기 보이는 데가 족두리봉 저쪽이에요. 아, 햇살 맞으면서 가니까 기분 좋다. 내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엄마랑 같이 왔었거든. 우리 엄마 바위산 좋아하셔가지고 비봉까지는 못 갔지만 여기 족두리봉이랑 향로봉 기점에서 하산했거든요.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진짜 거의 다 왔다. 여기 이제 마지막 업 구간이어가지고 여긴만 올라가면 족두리봉이 나와요. 나 여기 처음 왔을 때 되게 무서워가지고 소리 지른 적 있어요. <laughs> 여기는 오르는 그 루트가 있어요. 조금 조심조심해서 올라야 돼요.
족두리봉을 오르는 바위길은 이렇게 화살표가 칠해져 있는데요. 등산화만 신으면 화살표 방향을 따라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습니다.
자, 화살표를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멋있다. 좋은데? 와. <laughs> 와, 오늘 바람 안 불어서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요. 햇살이 따뜻해. 족두리봉에 도착했습니다.
족두리봉은 북한산에서 가장 남서쪽에 있는 봉우리로 명칭은 멀리서 보면 봉우리의 모양이 족두리를 쓴 것처럼 보이는 데서 유래했고 독수리의 머리처럼 보인다 하여 수리봉, 또 인수봉과 닮았다고 해서 작은 인수봉이라고도 부릅니다.
저 뒤로 지금 비봉이랑 문수봉, 보현봉까지 다 보여요. 내려가는 길은 족두리봉에서 왼편을 바라보면은 이렇게 수월하게 내려갈 수 있는 완만한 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옆쪽으로 돌아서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족두리봉에서 이렇게 지금 내려왔어요. 이쪽으로. 뭐 여기까지만 왔다 내려가셔도 충분히 경치도 좋고 하니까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화살표가 잘 돼 있어요.
바위길이 무서우신 분들은 이 방향으로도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족두리봉 전망을 꼭 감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향로봉을 향해서 갈 건데 족두리봉에서 내려오면 이정표가 있고 이쪽 가운데로 내려가는 길이 보이거든요. 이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면은 향로봉 거쳐서 비봉 방면으로 가게 됩니다. 향로봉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제 능선길 시작입니다. 산을 탔을 때 제일 기분 좋은 순간은 능선길을 걸어갈 때예요. 산의 정취도 마음껏 느낄 수 있고 힘들지 않고. <laughs> 향로봉까지 지금 이제 팔백 미터 남았고요. 비봉은 조금 더 가야 돼요.
향로봉 가는 길은 본격적으로 업구간이 시작되는데요. 한두 차례 가파른 암벽길이 이어지기 때문에 체력이 소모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족두리봉이 보입니다. 비봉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 틈 사이로 지나가면 돼요. 돌계단을 지나면 다시 능선이 이어지고, 아 힘들어. Yes. 와, 와, 저기 비봉이 보이네요. 지금 일 점 사 킬로미터를 저희가 왔고요. 어, 비봉까지는 구백 미터 남았으니까 저 뒤에 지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한번 와보시길 강추드려요. 겨울 되면은 좀 아무래도 바위가 얼고 눈도 내리고 하면 오기 힘드니까 더 늦기 전에 한번 와보시는 걸로. 지금 우리가 향로봉 삼거리에 있어요. 여기에서 사모바위, 승가봉을 거쳐서 문수봉에서 대남문, 구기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와, 아, 저기, 와, 의상능선 너무 멋있다. 저 뒤로 이제 백운대가, 아, 여기 밥터인데. 자, 오늘 아주 만족스러운 밥터를 찾았는데요. 이쪽에 지금 비봉이 보이고 요 뒤로는 의상능선이 이렇게 지금 이 산맥을 배경으로 지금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잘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꼬막 비빔밥입니다.
와.
아니, 마트에서 꼬막장을 팔더라고요. 손소독을 다 마쳤고요. 아, 뒤에 지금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마린못이야 진짜. 말을 잘 하고 있는데 마린못이래. <laughs> 시금치 된장국 편의점에 이런 거 다들 보셨죠? 여기에 뜨거운 물만 부으면은 바로 이렇게 호로록 호로록 국물 먹을 수 있어요. 맨날 라면만 먹기 지겨우니까 여기에 뜨거운 물만 표시된 선까지 부으면은 맛있는 된장국을 바로 먹을 수 있어요. 김밥 한 줄에다가 이거 하나 사가지고 먹으면 되게 괜찮지 않아?
한국인은 국물이지.
볕이 잘 들어가지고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에그 포테이토 이런 거 유용하게 먹을 수 있어요. 쉽게. 한국인은 손맛.
예쁠 것 같아.
에그 포테이토 샐러드. 이렇게 내용물이 안에. 그러니까 대충 손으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마트에서 이렇게 꼬막장을 팔더라고요. 가져왔어요. 넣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겠다. 진짜 이거 나 다 먹을 수 있어.
아, 냄새 미쳤다.
짜잔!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 꼭 이렇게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아, 양푼이 갖고 오는 게 좀 일이긴 하네. 와, 바람이 안 불어서 너무 좋다. 아까 그 위치에서 지금 이쪽으로 이동했는데 이동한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것도 먹어보자. 샐러드 바에 있는 그, 그 맛이에요. 친구네 어머님이 만드신 파김치예요. 우와, 맛있겠다. 그 한 입에 넣겠습니다. 음! 오! 진짜 잘하신다. 맛있어. 음. 지금 비봉에는 사람이 많아요.
역시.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와, 꼬막이 그 윗니랑 아랫니가 이렇게 음식을 씹을 때 저항력이 있잖아요.
음.
그 식감이라고 하죠. 꼬막의 그 탱글탱글한 식감이 이게 짓눌려지면서 이렇게 탕 터질 때 그때 그 맛. 김가루를 하나 넣었을 뿐인데 참기름 넣은 것처럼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 음! 아! 아.
맛있지?
행복해.
그치?
좋다. 신선 노름이 따로 없구만. 자, 이제 <laughs> 점심을 다 먹고 비봉까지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더 가면 되고, 저 뒤에 보이는 데가 비봉이에요. 가보겠습니다.
비봉 앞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갈 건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겁이 많은 사람은 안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우린 가야겠죠?
비봉 절벽 위에는 신라 진흥왕의 북한산 순행을 기념하여 세운 순수비 자리가 있습니다. 이곳엔 천이백여 년 동안 잊혀져 오다가 십구 세기 전반 추사 김정희에 의해 발견된 북한산비, 즉 비석의 옛터임을 알려주는 표지도 함께 서 있죠. 진흥왕 순수비로 가는 암벽길은 조금 까다롭습니다.
짱이요. 아, 좋다. 여기 올라가는 게 조금 힘들어요.
우리나라에서 광개토왕비 다음으로 귀중한 금석문이자 국보 삼 호로 지정된 진흥왕 순수비. 진흥왕이 북한산을 둘러보고 돌아오는 길에 여러 고을의 세금을 면제해주고 죄수들을 석방하도록 했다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다리 뻗어서 여기, 여기 놓고 오면 돼. 이렇게. 지탱한다 생각하고. 비봉은 언제 와도 꿀잼입니다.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문수봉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문수봉 올라가는 길이 더 재밌어요. 가는 길에 사모바위랑 승가봉을 지나칠 텐데 거기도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한 세 시간 만에 출연하시는데요.
수줍게.
<laughs> 여기가 사모바위입니다. 대남문에서 하산할 거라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돼요.
이리 갈까?
이 길을 올라서면 이제 승가봉이 나와요. 아, 승가봉!
사모바위와 문수봉 사이에 있는 봉우리인 승가봉. 명칭은 봉우리 아래쪽에 있는 칠백오십육 년 창건된 승가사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짜잔! 이 문을 통과하면 이제 문수봉으로 가는 쉬운 길과 어려운 길이 나오는데 저희는 오늘 어려운 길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어려운 길로 가더라도 잡을 손잡이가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위험하거나 하진 않아요. <laughs> 이 양푼이 소리.
아, 아. 지금 문수봉 갈림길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훨씬 경치가 좋아서 이쪽으로 가려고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이거든요. 여기가 조금 올라가는 길이 되게 가팔라요. 아, 좋다. 산에서 먹는 핫초코의 맛이란. 아.
북한산 의상능선에 자리한 문수봉은 봉우리 아래 고려 때 창건된 사찰 문수사로부터 명칭이 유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현재는 절대 보존구역으로 휴식년제 기간에 속해 있는 보현봉을 가장 멋지게 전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희 구기 분소 방면으로 하산할 거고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하산 시간. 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 이쪽에 보면은 문수사라고 절이 하나 있거든요. 너무 급하면 화장실 들렀다가 가시는 걸로. 와, 이 길 너무 예쁘다. 여기 구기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는 길은 그렇게 어, 난이도가 막 어렵지 않아서 초보분들도 충분히 쉽게 내려갈 수 있는 코스고요. 계단이랑 돌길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무릎에 부담이 좀 덜 가요. 막 엄청 길거나 그러지 않아가지고 구기탐방지원센터 하산길은 좀 추천드립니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와, 하산 완료. 닭볶음탕에 <laughs> 맛있는 시원한 맥주를 마시러 갈 거예요. 바로 내려온 데부터 해가지고 맛집들이 쫙 있거든요. 아무 데나 가도 다 맛있어요.
첫 잔은 소맥.
아, 좋아.
아, 목말랐는데 진짜 하산하고 먹는 맥주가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술 좋아. 진로 and 지평선. 어우, 홍보대사야. 많이 드세요.
그냥 국물에 비벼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이렇게 국물에 비벼 먹어야 돼요.
다시. 재밌었어.
어, 맛있어.
음. 내 주변에 비봉을 못 올라갔다는 애들이 꽤 돼 있, 꽤 있었어.
어...
그래가지고, 아, 나도 겁먹었지, 약간.
등산이 처음이 아니라 서울에 사는 친구고 엄청 많은 산들을 탔는데 북한산은 오늘 처음이었어요. 그죠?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방산만 웅장했다고 생각한 것 같아. 역시 북한산은 어, 레벨가 다르다. <laughs> 레벨가 다르다.
<laughs> 역시, 역시는 역시?
어, 뭔가 고소공포증 유발 구간이 너무 많았는데 그래도 소연이가 딱 먼저 가준 덕분에 되게 재밌게 탔던 것 같아.
어,
혼자 처음 가긴 무서운 구간?
일 수도 있는 스팟들이 몇 군데 있었죠.
어. 있어, 근데 앞에 나서주는 거하고 아닌 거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어. 그치, 맞아, 맞아. 쉬운 코스는 아니지.
음. 안전하게 탔다. 너무 재밌게 탔다. 오늘 하루 최고다.
짠.
최고였어.
아, 너무 맛있어. 어떡해.
소연아, 넌 세 번째, 네 번째인데 어때?
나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
북한산, 그치?
족두리봉에서부터 해서 구기탐방지원센터까지 내려, 그러니까 문수봉 거쳐서 내려오는 거는 지금 두 번째고, 비봉은 지금 네 번째고, 한 대여섯 번을 그쪽으로는 갔어.
음.
아, 아, 문수봉 네 번 갔구나. 어, 되게 많이 갔어. 근데 갔는데도 갈 때마다 좋아. 아까 우리가 문수봉으로 올라왔잖아. 내려가는 그 느낌이 또 달라. 스릴이 또 달라.
음. 근데 비봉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아, 비봉 너무 좋았지. 중간중간에 이렇게 올라오는 코스들이 되게 많잖아. 진관사에서 올라오는 코스, 삼천사에서 올라오는 코스, 북한산성에서 올라오는 코스, 뭐 여기 구기탐방지원센터, 저기 어디야, 승가사 쪽으로 가는 코스 되게 많거든.
엄청 많지.
가본 중에 이 코스가 제일 나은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한 번에.
영광이네요. <laughs>
<laughs> 제가 오늘 산행을 한 걸 영상을 아마 보시면 어, 쟤 되게 위험한 데 있는 거 아니야? 저는 사실 산행을 할 때 가장 안전을 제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건 맞아.
어, 갈 수 있을 만한 데를 가, 가긴 해.
뭔가
항상 산은 겸손하게 타야 된다가 제 모토입니다. 안전하게 산을 타는 게 산을 잘 탄다고 저는 생각해서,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조심조심해서 천천히 타면 못 갈 데는 없는 것 같아요.
녹두 빈대떡이냐 제육볶음이냐.
녹비. 이거 국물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어, 무거워. 오.
입에서.
음.
아, 좋아.
아.
음, 맛있어.
즐거운 음주를 위해서 이제 촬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